저는 지금 막스를 데리러 동대구역에 가고 있습니다. 그때 선생님이 막스를 데리러 부산에 갔다가 부산에서 같이 만나서 SRT를 타고 지금 동대구역에 곧 도착할 거예요.
행복 납치 현상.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스 안녕. 머리 염색했네.
네.
기차도 들고 왔어요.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타시죠.
막스.
그거 뭐예요?
케이스입니다.
우와, 누가 줬어요?
큐대쌤이 주셨어요.
진짜? 거울도 있네요.
네, 거울도 있습니다.
오, 좋겠다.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오오. 오오.
어.
예. 좋아요.
익숙한 곳.
용공의 아들 막스.
제일 좋아요.
가자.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나스타. 막스 오니까 센터 왔어.
네, 마지막이에요. 그 다음에 저 할래요. 그 다음은 유네.
손이 왜 떨려?
다인 언니 네 번째, 저 세 번째. 이제 안 떨려.
막스 오빠 손 떠는 게 추워서인 것 같아?
네. 아, 추워. 아, 더 추운가 봐, 이렇게. 더 추운가 봐. 아이고.
아니면 배고파서 그럴 수도 있어.
배고파서 그래? 여기에 치킨이 있다고. 아, 치킨. 나 배고프지.
До конца моих дней провозглашу народу всем, что Иисус есть Христос. Пока во мне дыхание есть, для всех народов буду петь, что Иисус есть Христос.
The next day.
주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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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강정보에 전동 바이크를 타러 왔는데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운전면허증 있는 사람만 탈 수 있다고 하네요. 저기 앞에 주경이가 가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누가 따라오고 있어요. <laughs> 막스! 그리고 나차 은영 선생님. 아! <laughs> 지금 주경이 빼고 다 엉덩이가 아파서 쉬고 있어요.
안녕.
마스크를
Зачем ты его
예쁘다.
어떻게 써라?
тянешь? Я же
사주. 떼봐, 떼봐. 너무 크다. 오케이.
우와.
블루베리 맛.
어?
블루베리 맛.
블루베리?
네.
맞네? 맛이 난다.
맛있다.
아, 왕발통 아쉽네. <laughs> 왕발통.
아, 왕벌통 그래.
뻗은 막스. 뻗어버린 막스.
벌써?
<laughs> 그래, 그래. 힘들지, 얘들아. <laughs>
네네, 너무 힘들어요.
그치, 그치. 우리만 힘든 거 아니지?
아니요, 다 힘들어요.
너무 웃겨. 너무 웃기지 않았어?
볼 끝까지 갔는데?
그리스도 이름의 그 여자 보혜사 성령 안의 여자 그건 바로 TCK 만의 여자.
에이요.